여러분, 어, 멋진 조형물이 에터미 파크에 설치가 되었습니다. 제목은 바람이 불어도 가야 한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맞이해서 우리 앞에 역경의 바람, 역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어, 성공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가야 되는 바람이 불어도 가야만 하는 우리의 상황을 잘 설명해 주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서 이곳에 가져왔습니다. 어, 이 작품의 모습을 보면은 이 발과 어, 손이 조금 어, 어떻게 기형적으로 좀 이렇게 확대가 되어 있죠. 그거는 정말 힘 있게 달리는 그 발의 모습 또힘 있게. 어 외치는 그런 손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줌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나아가는 그런 힘찬 어, 모습 어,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라서 어, 우리 에터미 파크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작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앞에 이서 있는 어 조형물은 바로 어떤 목표를 향해서 힘있게 주먹을 뻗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지향점을 설명해주는 것 같고 또 뒤에 따라오는 듯한 작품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오케이! 앞장서서 간다 그러면 우리도 열심히 따라가겠다! 이야 이런 어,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들 이제 여이분 여러분, 오신다 그러면은러조여물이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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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하시면 분 여러분, 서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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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